인사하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감사드립니다. 우리 아름다운 찬양으로 영광 돌려주신 우리 가브리엘 찬양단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에, 오늘의 본문 말씀 창세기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 가지고 엘리에셀의 충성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엘리에셀의 충성입니다. 자, 오늘의 본문은 아브라함이 그 늙은 종을 불러서 이삭의 아내를 찾아오게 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죠. 지난 사순절 성경 공부 시간에 제가 리브가에 대해서 공부를 했는데요. 오늘은 그와 관련해서 엘리에셀의 헌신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본문 일 절 말씀 보시면은 아브라함의 나이가 많이 늙었다 이렇게 기록하고 시작하고 있는데요. 아브라함이 늙은 시기에 이제 이삭의 아내를 찾아오게 하는 그 일을 하기 위해서 역시 늙은 종을 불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 절 보시면은 아브라, 아, 리브가가 이삭과 결혼한 나이에 대해서 살, 사, 말씀하고 있죠. 이삭이 사십 세에 리브가와 결혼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때 아브라함의 나이는 백사십 세가 되는 것이죠. 백사십 세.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이삭의 아내를 선택하는 그 중대한 일에 있어서 늙은 종 엘리에셀을 보내는 장면이 바로 오늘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엘리에셀이라는 그 정확한 이름은 나오지 않습니다. 그저 늙은 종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런데 이 늙은 종은 아브라함이 가장 사랑했던, 가장 신뢰하고 믿음직한 그런 종이었던 엘리에셀을 가리키죠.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볼 때 이 엘리에셀은 아브라함께서, 아브라함이 모든 소유를 맡긴 사람이었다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늘 저는 이 엘리에셀의 헌신에 대해서, 충성에 대해서 몇 가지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엘리에셀은 아브라함을 아버지로 섬겼던 사람입니다. 예, 아브라함을 아버지로 섬겼다. 이 엘리에셀이 아브라함을 섬긴 것은 예, 자신이 그저 종이라서, 종이기 때문에 주인에게 섬기는 그러한 사람이 아니라 아브라함을 영적인 아버지로 생각하고 섬겼다라는 것을 성경의 여러 장면을 통해서 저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도 역시 이 엘리에셀을 아들로 생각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칠십오 세, 칠십오 세에 하란에서 가나안으로 옮기셨어요. 그리고 창세기 십이 장 이 절 보니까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겠다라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죠. 그런데 창세기 십오 장 어, 그런데 아브라함의 나이가 팔십사 세가 되도록 어, 아브라함에게 자녀가 없었잖아요. 그래서 인간적인 생각으로 내 아들은 어, 이제 다메섹 엘리에셀이다. 그래서 이 집안의 상속자는 엘리에셀로, 해, 엘리에셀로 해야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죠. 그래서 창세기 십오 장 이 절 말씀에 십오 장 이 절에 주 여호와여 내게 무엇을 주시려나이까? 나는 무자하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엘리에셀이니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아브라함은 엘리에셀을 상속자, 아들로 생각했다라는 것이죠. 아들로 삼아서 자신의 모든 것을 줄 만큼 충성스러운 종, 특별한 종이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엘리에셀도 아브라함에게 정말 충성을 다, 다했던 그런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가 있죠. 자, 창세기 십오 장에서요. 창세기 십오 장에서 아브라함의 나이는 팔십사 세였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이십사 장 오늘의 본문에서는 아브라함의 나이가 백사십 세예요. 그러니까 에, 계산해 보면 오십육 년의 기간이 흐른 겁니다. 오십육 년. 그러니까 엘리에셀은 적어도 오십육 년 동안 아브라함과 함께 살고 또 아브라함에게 충성했던 그런 사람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성경을 보시면은 엘리에셀을 가리켜서 항상 나오는 그 지역이 나오죠. 다메섹 엘리에셀. 이 다메섹이라는 이 단어가 나오는데요. 창세기 십이 장 사 절에 아브라함이 하란에서 가나안 땅에 들어올 때가 칠십오 세 때였습니다. 칠십오 세. 자, 지도를 보시면은 이 다메섹이라는 단, 동네가 여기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여기 있습니다. 다메섹. 아이고요. 네, 안 되네요. 네, 다메섹 여기 있습니다. 여기. 그래서 이 하란, 하란이라는 곳에서 왜 안 될까요? 자, 하란이라는 곳에 이 위에 있습니다. 여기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네, 아람 나하라임이라고 써 있는 이 옆에 하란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가나안으로 들어오는데 가나안으로 들어오는 길목에 있는 이 장소가 다메섹이에요. 여기 보시면. 네, 그래서 어, 이 다메섹, 아브라함이 칠십오 세 하란을 떠났잖아요. 그리고 그 가나안으로 들어오는 그 중간에 만약에 다메섹 그 엘리에셀을 종으로 삼았다면 적어도 육십오 년 동안 예, 같이 엘리에셀을 예, 데리고 살았다라는 것을 우리는 추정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젊은 나이에 아브라함에게 와서 지금 백사십 세가 되는 그때까지 육십오 년 동안 변함없이 아브라함에게 충성하는 그러한 종이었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의뢰 영적인 아버지를 변함없이 믿고 정말 육십오 년 동안 변함없이 그 주인의 속을 시원하게 했던, 모든 재산을 맡아서 관리할 수 있는 그런 믿음직한 종이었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역시 충성스럽게 섬기는 그러한 성도가 되어야 된다는 사실을 이 엘리에셀의 충성을 통해서 우리는 깨달을 수가 있죠. 두 번째로 엘리에셀은 생명을 걸고 아브라함에게 충성했던 종이라는 것을 성경은 기록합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말씀에 있죠. 아브라함은 이삭의 신부, 아내를 찾아오기 위해서 엘리에셀을 부르면서 환도뼈에 손을 놓게 하고 맹세를 시켰어요. 창세기 이십사 장 구 절 말씀에 종이 이에 주인 아브라함의 환도뼈 아래 손을 놓고 이 일에 대하여 그에게 맹세하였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환도뼈에 손을 놓는다, 지금으로 말하면 되게 이상한 행동이잖아요. 그런데 고대 근동에서는 가장 엄숙한 맹세할, 맹세를 할 때 취하는 그런 자세였어요. 남자의 사타구니 아래에 손을 놓고 맹세를 하는 거죠. 근데 이 환도뼈라는 단어가요, 히브리어로 야레크라는 단어입니다. 야레크. 이것은 골반과 대퇴골 사이에 있는 뼈를 가리켜요. 가장 긴 뼈, 인간의 몸 중에 가장 긴 뼈가 이 뼈입니다. 그래서 이 한국어 성경에는 허리라기도 하는, 허리라고 나오기도 하는데요. 고대 근동 지방에서 환도뼈는 남자의 성기와 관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환도뼈는 생명의 원천을 상징할 때 쓰는 단어였습니다. 그만큼 환도뼈에 손을 놓고 맹세를 하는 행위는 자신의 생명을 걸고 모든 것을 걸고 지키겠다고 하는 가장 강력한 맹세라고 할 수가 있어요. 가장 강력한 맹세. 상대방의 그 권위에 대한 신뢰, 그리고 전적인 복종을 다짐하는 것이 이 환도뼈 맹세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맹세의 효력은요, 그 자기 자신한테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후손들에게까지도 그 책임이 지속적으로 미치는 그러한 행위가 바로 환도뼈에 손을 놓고 맹세하는 행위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자신의 생명을 걸고 맹세할 만큼 엘리에셀이 아브라함에게 열심히 충성스럽게 헌신을 했고 그 사명을 최선을 다해서 감당하는 종이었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죠. 이제 세 번째로 아브라함의 신임을 얻은 사람이 엘리에셀이었어요. 아브라함의 신임을 얻은 사람. 우리도 사람들의 친구 가운데서도 특별히 믿는 친구가 있는가 하면 그냥 그러려니 하고 사귀는 친구가 있잖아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엘리에셀을 정말 특별하게 사랑하고 특별하게 믿는 사람이었다는 것이죠. 오늘의 본문 말씀 볼 때 아브라함은 엘리에셀에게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맡겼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엘리에셀이 정직하고 성실하게 일했다는 것이죠. 작은 첫 번째로 아브라함은 엘리에셀에게 집안의 모든 재산을 맡겼습니다. 창세기 십오 장 이 절에서 아브라함은 엘리에셀을 상속자로 불렀어요. 상속자. 엘리에셀에게 자신의 모든 것을 물려주려고 마음먹었죠. 그리고 오늘의 본문 아브라함의 나이가 백사십 세 될 때까지 오십육 년 동안 세월이 흘렀는데 여전히 엘리에셀은 그 집의 모든 것을 맡아서 관리하는, 소유하는 그러한 종으로 헌신하고 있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창세기 이십사 장 이 절에 아브라함이 자기 집 모든 소유를 맡은 늙은 종에게 이르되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여기 보니까 모든 소유를 맡겼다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 맡겼다라는 단어는요, 단순히 빌려주다 뭐 이런 맡기다가 아니라 다스리고 통치한다라는 뜻이에요. 다스리고 통치하다. 그러니까 왕이 그 나라를 다스리듯이 아브라함이 엘리에셀에게 그 권한을 다 맡겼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오늘 우리도 엘리에셀과 같은 그런 하나님께 충성하는 종이 되어야 된다는 사실을 교훈하고 있죠. 우리도 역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것을 상속받기 위해서는 이 엘리에셀과 같은 그러한 충성스러운 종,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그러한 자녀가 되어야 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또 두 번째로 엘리에셀에게는 이삭의 아내를 구하는 일을 맡겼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오늘의 본문 삼 절 사 절에 있습니다. 내 아들 이삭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라. 아내를 택하라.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그 당시 며느리를 선택하는 일은 사실 중요한 일이잖아요. 더군다나 언약의 가문을 이어가는 그 이삭의 아내를 선택하는 일, 그것은 정말 중요한 일입니다. 그런데 엘리에셀에게 그것을 다 맡겼다라는 것이죠. 이삭이라는 그 아들이 아브라함의 그냥 한 가정의 아들이 아니잖아요. 앞으로 이 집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오는 그 중요한 언약의 가문입니다. 그런 가문에 대를 잇는 며느리를 선택하는 일에 이 엘리에셀이라는 종이 선택을 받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만큼 주인의 신임을 얻는 그러한 충성스러운 종이었다.
엘리에셀이 환도뼈에 손을 얹고 맹세했습니다. 자신의 생명을 걸고 반드시 이삭의 아내를 찾아오겠습니다. 맹세를 했죠. 바로 오늘 우리에게도 이런 맹세가 있어야 된다는 것을 가리키고 있어요. 이것은 어떤 맹세입니까? 우리에게도 각오와 결심이 있어야 되는데요. 어, 아내를 찾아오기 위해서 열심히 하는 맹세가 필요합니다. 자, 이삭의 아내 리브가는 주님의 신부가 되는 교회와 우리 성도들을 가리킨다 그랬어요. 그리고 그 이삭은 신랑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죠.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되느냐? 엘리에셀과 같은 종이 돼서 신랑이 되시는 예수님께 신부를 찾아서 중매하는 역할을 하는 그러한 중매자가 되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찾아서 열심히 돌아다니면서 찾아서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그러한 중매자의 사명을 저희들이 감당해야 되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죠. 먼저는 오늘 우리 각자가 이 엘리에셀과 같은 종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도 신부를 기다리고 계시는 그 아버지와 아들에게로 우리가 열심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가르쳐서 중매하는 그러한 사명을 감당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 절 말씀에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 내노니 내가 너희로 정결한 처녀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함이로다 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말세교회 성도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에도 말씀하고 있어요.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났나니 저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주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저희의 죄를 저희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한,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다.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죠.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책, 그리스도께 중매하는 그런 사명을 다 일일이 여러분 각자에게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도 하나님 앞에 충성스럽게 일하는 종, 그 직분에 정말 나의 생명을 걸 만큼 아버지께로 인정받을 만한 그런 종으로서 사명을 감당하는 성도가 되어야 된다는 사실을 오늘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죠. 이제 마지막 네 번째는 엘리에셀의 신앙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어떤 신앙의 소유자였는가?
자, 엘리에셀은 지금까지도 살펴봤지만 주인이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정말 생명을 걸고 충성스럽게 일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이 엘리에셀은 항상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기도하는 사람이었어요. 첫 번째로 은혜를 사모하는 기도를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은혜를 사모하는 기도. 자, 오늘의 본문 창세기 이십사 장 보시면은 엘리에셀이 리브가를 만나기 전에 기도한 것을 기록하고 있어요. 십이 절 말씀에 그가 가로되 우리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컨대 오늘날 나로 순적히 만나게 하사 나의 주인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죠. 엘리에셀은 이삭의 아내를 구하는 일에 시작하는 데 있어서 먼저 기도를 했어요. 자신의 힘이나 또 능력이나 판단력, 생각 이런 걸 가지고 고민하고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순족하게 만나게 해달라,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엘리에셀이라는 그 이름의 뜻은요, 하나님께서는 나의 도움이다, 이런 뜻이에요. 하나님께서는 나의 도우심이다. 이 이름의 뜻대로 정말 하나님의 도우심만을 구하는 그러한 기도를 엘리에셀이 했다라는 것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죠. 시편 백십오 편 구 절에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 도움이시요 너희 방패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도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먼저는 하나님 앞에 도움을 구하고 기도하고 시작하는 그러한 성도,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는 그러한 성도가 되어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엘리에셀은 하나님의 인자와 성실이 끊이지 않게 해달라, 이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이제 엘리에셀이 우물가에서 리브가를 만났죠. 그래서 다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누구의 딸이냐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하는 말이 밀가가 나홀에게서 낳은 브두엘의 딸이다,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그 말을 듣고 엘리에셀은 머리를 숙여서 하나님 앞에 경배를 했다라고 창세기 이십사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에 그 사람이 머리를 숙여 여호와께 경배하고 가로되 나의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나이다. 나의 주인에게 주의 인자와 성실을 끊이지 아니하셨사오며 여호와께서 길에서 나를 인도하사 내 주인의 동생 집에 이르게 하셨나이다 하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엘리에셀이 기도하면서 이제 우물가에 도착했어요. 그랬더니 거기서 만난 여자가 바로 리브가였어요. 아브라함의 동생 나홀의 손녀, 아브라함 가문의 딸이었죠. 얼마나 놀랐는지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축복하여 오신 그 모든 장면을 육십오 년 동안 같이 살면서 다 목격을 했잖아요. 그 인자와 성실하심, 신실하심이 지금도 여전히 함께 하시는 것을 보고 하나님 앞에 감사를 했다는 것이죠. 여기 이십칠 절에 인자와 성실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여기 인자라는 단어가 아까 엘리에셀이 베풀어 달라고 기도한 은혜, 헤세드라는 단어입니다. 헤세드. 그러니까 시작하는 데 있어서 은혜를 달라 이렇게 기도했더니 정말 하나님께서 그 기도대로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는 표현이에요. 이렇게 아브, 아, 엘리에셀은 그 일하는 데 있어서도 기도하고 진행도 기도하고 마침까지도 기도하는 사람이었다라고 성경은 증거하고 있죠. 세 번째로는 엘리에셀은 즉시 땅에 엎드려서 겸손히 경배하는 그러한 신앙의 소유자였습니다. 창세기 이십사 장 오십이 절에 아브라함의 종이 그들의 말을 듣고 땅에 엎드려 여호와께 절하고, 엘리에셀이 하는 행동을 보면 항상 땅에 엎드려서 하나님 앞에 경배하는 예, 그러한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라반과 브두엘이 리브가의 이삭, 아, 리브가와 이삭의 그 결혼에 대해서 예, 자기 자신들은 그거를 거절하거나 어떻게 할 권한이 없다. 그러니 하나님의 뜻대로 해달라, 이렇게 리브가를 데려가도 좋다고 허락을 했습니다. 이때 엘리에셀은 그 허락의 말을 듣고 즉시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먼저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보통 같으면 라반과 그 브두엘의 손을 붙잡고 야, 고맙다고 그럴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 사람들을 신경 쓰지도 않고 엘리에셀은 그 응답을 듣자마자 즉시 땅에 엎드려서 하나님께 감사했다라고 나타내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뭔가 응답을 받았을 때 그 응답받은 그 기쁨이 충만한 나머지 감사하는 것을 잊어버린 사람들이 있어요. 누가복음 십칠 장 말씀 볼 때 예수님께서 사마리아와 또 갈릴리 사이에 그 들어가서 한 촌에 들어가셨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열 명의 문둥병자들을 고쳐주셨어요. 그런데 이때 예수님께로 돌아와서 고침받았다는 그 사람들이 돌아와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영광을 돌린 사람이 몇 명이었느냐? 단 한 사람밖에 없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나머지 아홉 분 어디 갔느냐 말씀하니까 다 각자 자기, 자기들 가고 싶은 대로 흩어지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지 않았죠. 이렇게 은혜를 받았음에도 보답하지 않고 정말 감사하지 않은 사람들이 우리 주변을 봐도 많이 있어요. 근데 우리는 그런 사람이 돼서는 안 되죠. 엘리에셀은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의 그 말씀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이렇게 하나님의 일을 시작하는 데 있어서도, 진행하는 데 있어서도, 마침하는 데 있어서도 끝까지 기도하는 사람이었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오늘 우리가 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종의 모습을 갖춰야 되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마지막 어디에 서느냐? 바로 시온산에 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 결론적으로 우리도 마지막 때 엘리에셀과 같은 종이 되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시온산에 서는 자가 하나님의 종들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이죠. 시온산에 서는 자는 주인이라고 하지 않고요, 성도라 하지 않고 하나님의 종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칠 장 삼 절 말씀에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나 해하지 말라 말씀하고 있죠. 이 하나님의 종들이 어린 양과 함께 시온산에 서는 십사만 사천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아버지 앞에 믿음을 지키고 충성스럽게 헌신하는 믿음의 종, 그런 사람이 바로 이 엘리에셀과 같은 충성스러운 종이라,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종의 모습은 뻔뻔하게 주인의 자리에 앉아가지고 막 시켜먹고 말, 말로만 일하고 어, 이런 사람을 원하시는 거 아니에요. 일하는 종을 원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오 절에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때 필요한 사람은 일하는 종이에요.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 예, 모든 것을 종에게 맡겨놓고 이제 주인이 떠났습니다. 그런데 주인은 다시 돌아오신다고 그랬잖아요. 그 다시 오실 주님을 우리가 기다리면서 충성스럽게 예, 끝까지 일하는 사명을 감당하는 그러한 종이 되어야 된다고 분명히 마태복음 이십사 장 보시면은 예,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사명을 잊어버리지 않고 그 주인의 모습이 보이든 보이지 않든 끝까지 충성하는 모습이 바로 엘리에셀의 모습이었어요. 우리가 사람이 누군가 뭘 시켰을 때, 뭐 시킨 사람이 있을 때는 되게 열심히 하는데 갑자기 사라지면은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놀다가 주인이 나타나는 거 저 멀리서 나타나는 거 보고 또 갑자기 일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원하신다고 하지 않았어요. 정말 아버지의 명령을 끝까지 간직하고 지키고 계시든 안 계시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충성하는 모습이 바로 우리에게 원하시는 모습이라는 것이죠. 분명히 고린도전서 사 장 이 절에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다. 엘리에셀은 끝까지 아브라함의 말씀에 백 퍼센트 충성했습니다. 이삭의 아내를 찾으러 혼자 떠날 때도 아브라함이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께서 나를 보고 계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항상 얼굴을 마주보고 일하듯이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해서 일했다라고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정말 아브라함에게 모든 것을 상속받는 그러한 종으로, 신임받는 종으로 일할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도 이 엘리에셀과 같은 하나님의 종의 모습이 시온산에 서는 종의 모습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는 가운데 늘 항상 주인에게 충성하는 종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바라옵기는 오늘 여기 계시는 저 여러분 모든 각자가 빠짐없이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종의 모습, 일하는 모습, 그런 충성스러운 종이 되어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 잘 감당하고 많은 사람들을 이제 하나님 앞으로 준비하는 사명 감당해서 시온산에 다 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귀한 예배 시간 이렇게 허락하여 주시고 찬양하며 기도하고 귀한 말씀으로 은혜 받게 하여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엘리에셀은 하나님께 맡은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생명을 걸고 충성했습니다. 오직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면서 충성했기 때문에 큰 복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오늘 우리도 한 사람도 빠짐없이 엘리에셀과 같은 충성스러운 종이 되어서 아버지의 마음을 시원케 드릴 수 있는 저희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많은 사람에게 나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양식을 나눠주며 신부를 찾아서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준비하는 사명을 감당하는 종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께 최고의 기쁨과 영광을 돌려드리는 저희 모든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미리 준비한 헌물을 바칩니다. 바치는 손손길 기억하여 주시고 이 예물이 하나님의 영광 나타내는 귀한 예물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소원을 담아서 드리는 헌물 아버지께서 기쁘게 받아주시고 우리가 간구하는 소원들마다 다 응답받고 돌아가는 복된 역사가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한 대로 이루어주심을 믿고 감사를 드리면서 사랑이 많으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리겠습니다.